안녕하세요. 믿을 수 있는 중고차 친구 중고차프렌즈 이재훈 프렌즈입니다. 여러분, 아유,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친절! 오늘도 저희 어, 상사 앞 야외 옥상으로 나왔습니다. 오늘은 어떤 차량을 보여드릴지 잠깐 간단히 보이시죠? 어우, 라세티를 준비했어요. 외형이 일단 굉장히 이쁘게 잘 디자인이 된 차량이죠. 이때부터 뭐 쉐보레 쪽이 음, 뭐 라세티 이후에 지금 나오는 크루즈들, 크루즈라든가 이런 디자인들이 계속 이렇게 이쁘게 바뀌었죠. 자, 그러면 신나는 음악과 함께 깨끗한 외형 한번 먼저 둘러보시고 차량 설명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붙여서 시작합니다. 파이어! 아, 외형 잘 한번 둘러보셨나요? 저희가 근데 아직 광택을 내지 않아서 막 번쩍번쩍 하지는 않을 거예요. 하지만 출고할 때 미리 이제 오시고 오시기 전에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광택을 내놓죠. 어, 그 점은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요즘에 이제 택시 값이 올랐잖아요. 또 기본 요금이 아마 삼천팔백 원인가? 어우, 삼천팔백 원이면은 저 어릴 때랑 차이가 거의 두 배 이상 올랐는데, 아이, 택시 타는 그냥 차 한 대 구입하세요. 아이, 이거 사백만 원 미만인데 이, 아이, 얼마나 깨끗합니까? 예? 사고도 없는 차량. 제가 볼 땐 차량 구입 딱 좋은 시기 같습니다. 뭐 그렇다고 택시를 타지 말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택시 운전기사님들도 항상 화이팅 하시고요. 어, 이 차량에 대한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짠! 이 차량은 이제 쉐보레 라세티프리미어 일 점 팔 씨디엑스 아이디 고급형 차량이에요. 제일 높은 등급에 있는 차량이고요. 어, 연식은 이천십, 아니, 이천구 년 십이월에 등록이 됐지만 이제 이천십 년형으로 나온 각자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육만 칠천육백 킬로미터. 어우, 굉장히 짧네요. 뭐 일 년에 만 킬로미터도 안 된, 음, 좋은 차량이에요. 어, 색상은 보시는 바와 같이, 음, 블랙 색상. 그렇죠. 변속기는 오토, 연료는 가솔린, 그리고 배기량은 천팔백 씨씨, 어, 준준형 차로 들어가고요. 연비가 굉장히 좋네요. 연비가 십삼 킬로미터 정도 나오네요. 그리고 이 차량에 대해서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예전에 이제 보령 미션이라 그래서 이 라세티가 좀 문제가 있었어요. 하지만 허허, 걱정하지 마십시오. 왜냐? 미션을 간차입니다.
백만 원을 들여서 전 차주분께서 백만 원을 들여서 미션을 교환을 한 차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점은 전혀 문제가 없을 거로 생각이 듭니다. 어, 이 차량이 처음에 나왔을 때 신차가가 천팔백오십사만 원, 거기다가 썬루프가 오십만 원, 이제 내비가 싸제로 이제 내비를 사셔서 사십만 원, 그래서 총 천구백사십사만 원에 출고가 됐지만 저희가 또 이 가격을 어허, 사백만 원 미만으로 삼백구십구만 원! 뿅! 삼백구십구만 원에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휴, 그러니까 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 택시 타느니 그냥 <laughs> 저렴한 차 하나 구매해서 사고 없는 차 구매해서 타시는 게 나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그리고 하나는 이제 단순 교환이 있어요. 단순 교환은 그리, 어, 여기 본네트 쪽, 그리고 이제 운전석 쪽 휀다, 이렇게 두 부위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자, 이제 차량 설명에 들어가겠습니다. 가까이 오시죠. 일단 광택이 안 된 거, 외판 쪽은 깨끗하고요. 그 본네트 쪽 깨끗하고, 오른쪽 라이트, 왼쪽 라이트, 앞에 그릴도 쉐보레로 잘 돼 있죠. 어, 로고 깨끗하고 그릴 깨끗하고, 밑에 안개등이나 범퍼 라인도 기스는 없네요. 기스가 보이지 않고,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어이구 한 팔십 퍼센트 남았네요. 휠 깨끗합니다. 휠 깨끗하고, 사이드 미러 동일하게 스크래치 없고요. 여기 레인 가드도 달려 있습니다. 음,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 살짝 보이는 생활기스 정도의 요 정도 보일 수 있겠네요. 뭐 다른 쪽은, 아, 이쪽 이제 문 쪽은 이 손잡이 부분도 생활기스 정도가 있습니다. 다 저희는 솔직하게 말씀드려야 됩니다. 이런 거 소비자에게. 어, 전체적으로 뭐 큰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고요. 썬루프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리고 옆을 볼게요. 어디 문콕이라든지 휜 곳이 있나, 들어간 곳이 없네요. 깨끗합니다. 뒤 타이어도 똑같은 팔십 퍼센트 정도, 휠 깨끗합니다. 자, 뒤쪽입니다. 후미등도 레드 색상으로 강렬하고요. 여기 쉐보레가 적혀 있고, 여기 후방 감지 센서가 달려 있네요. 음. 열어보시면 트렁크가 굉장히 준주형식이고 넓게 사용을 할 수 있게끔 적재 공간이 넓네요. 자, 안에는 뭐 공구 키트가 있네요. 음, 닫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laughs> 쉐보레 분들이, 이제 라세티 분들이 어, <laughs> 크루즈로 달아놓습니다. 이것도 돈 주고 추가로 옵션 하는 거예요. 한 삼십만 원, 사십만 원 들어요. 이거 엠블럼 바꾸고 하는데, 원래는 라세티여야 되지만 그래도 남들이 볼 땐 크루즈예요. 게다가 엘티죠. 그죠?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오른쪽 라인입니다. 뭐 주유구 쪽 타이어 상태 종, 동, 아, 동일하게 좋고요. 휠 상태도 깨끗하네요. 까진 곳 없고, 뒷문 쪽도 깨끗하고, 조수석도 음, 양호합니다.
찌그러진 곳 없어요. 오른쪽 휠도 깨끗하지만 여기 끝에 요 정도의 긁힌 흔적, 요 정도 잡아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은 요 놈의 이제 이 본네트를 열어서 심장소리 한번 들으시고 엔진 오일 상태도 한번 보시죠. 갑시다. 뿅. 아, 이놈의 본네트를 열었습니다. 일단 뭐 안에 부식 상태라든지 이런 거는 전혀 없고요. 엔진 상태, 어우, 떨림이 전혀 없습니다. 엔진 상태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오일, 어, 오일 되게 깨끗한 것 같은데요. 와우, 오일은 안 가셔도 됩니다. 충분하고 상태가 굉장히 양호하죠. 뭐 양호라고 하기에도 아까운 오일 상태 굉장히 좋네요. 엔진 상태와 동일하게. 자, 그러면은 뭐 냉각수라든지 워셔액 같은 경우는 저희가 미리 이제 출고 전에 한 번 더 체크를 해서 가득 채워놓고 출고를 하기 때문에 그 점은 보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저랑 같이 지금 안으로 들어가셔서 음, 요놈의 실내 내부 옵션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뿅! 아, 참! 뚜껑을 닫았을 때도 얼마나 조용한지 한번 들려드리고 싶네요. 어허, 우주 공간에 나 혼자 있는 것 같아. 아무 소리가 안 들려. 허허, 아주 좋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시죠. 어, 아늑한 실내 내부로 들어오셨습니다. 조금 이렇게 조용하게 조금 고급스럽게 설명을 하기에는 제가 너무 열정의 남자입니다. 자, 갑시다. 일단 위에 선루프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작동을 하여라. 어허. 어우, 날이 좋습니다. 오늘 미세먼지가 좋음이던데 좀 신나게 놀고 싶군요. 자, 가운데 위쪽에는 블랙박스가 달려 있고요. 그 앞으로는 이씨엠 룸미러가 달려 있죠. 그리고 센터 fascia 쪽으로는 아이나비, 오, 아이나비가 달려 있네요. 아이나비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 요거는 뭐 내비게이션 그 업그레이드 시키는 그 메모리 칩 같네요. 그리고 이쪽은 라디오 계열, 음, 라디오 계열 있고 전자계통이 있고요. 그 밑으로 이제 공조기입니다. 열선 시트가 일단 있어요. 양쪽에 운전석, 보조석 둘 다 있죠. 그리고 헛! 일단 끄겠습니다. 오토 에어컨, 오토 에어컨으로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음, 운전 이제 헤드라인을 보면은 스티어링 휠 리모컨이 이쪽에 달려 있어요. 스티어링 휠 리모컨과 제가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어우, 계기판이 굉장히 멋스럽게 이렇게 되어 있네요. 멋있게 되어 있고, 왼쪽에 보시면 라이트도 오토 라이트, 오토로 사용하시면 굉장히 편하시죠. 자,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이거 없으신 분들은 세차하실 때, 아씨 잠깐만요, 따다닥 <laughs> 이거 하셔야 돼요. 이거 하셔야 되고, 일단 대시보드도 굉장히 넓고 뭐 아기자기한 이런 액세서리 있는데, 이 지금 이 디퓨저에서 굉장히 좋은 향이 나기 때문에 음 저거는 굳이 떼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 여기는 뭐 이제 스테레오들이 양쪽에 이쪽, 이쪽, 그리고 문 쪽 음, 이쪽 좌측 문에도 달려 있고요. 버튼도 고급상이기 때문에 스마트키 스타트 버튼이 버튼식으로 잘 되어 있죠. 어, 키 색깔도 아주 블링블링하니 이쁘네요. 어, 그리고 이제 시트 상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트 상태 한번 보여드리고, 으이샤. 어우, 시트는 이거 가죽 시트인데요. 어디 오염된 곳 혹은 찢어진 곳 음, 없네요. 하지만 뭐 아무래도 연식이 조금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생활, 생활 주름 정도 주름은 조금 있어요. 하지만 뭐 그 주름도 눈에 크게 띄는 정도는 아니네요. 어, 음, 뒤쪽 한번 보시죠. 뒤쪽도 깨끗하죠? 굉장히 양호하네요, 이 정도면은. 자, 그러면 이제 마무리 멘트 하러 가시죠. 앞으로 뿅!
Ladies and gentlemen, step right up for another amazing banger by Lex Blaze and Dirty Paul. Touchdown at Heathrow, D P and me, bro. About to hit the club and turn the shit to a freak show. Look through the peephole, everybody geek, yo. Need to get girl with an extremely deep C six midgets that be fire juggling. Maybe it's just me, cause my mind is struggling. Babes, boyfriend is acting like a clown. Know what's going down every time that we in town. Take a look through the peephole, yo, everybody's getting geek, bro. Stop the hate and let them neeks know that we turn the club into a freak show. Turn the club to a freak show. Turn the club to a freak show. Turn the club, yeah, we turn the club to a freak show. Turn the club into a freak show.
자, 이 라세티의 이제 실내 내부 옵션과 외관. 아우, 저는 일단 이 외관이 마음에 들어요. 쉐보레에서 얘가 이렇게 이제 시작됨으로써 지금 나오는 크루즈라든지 뭐 알, 뭐 알페온은 아니고 <laughs> 알페온 말고 말리부 뭐 이런 차들이 굉장히 이 미국식 디자인을 따라하고 있죠. 인기가 있으니까 그만큼 계속 그 디자인이 이어갈 수 있다라는 점이겠죠. 그리고 가격이 일단 사백만 원 미만으로 책정을 했기 때문에 저희가 삼백구십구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음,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솔직한 얘기로 마진을 적게 먹어요. 그래야지 좋은 차를 소비자분들에게 드릴 수가 있을 테니까요. 자, 그러면은 중고차프렌즈 라세티 편은 여기서 끝내고요. 다음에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음, 영상 보시면 좋아요, 구독 안 눌러주면 미워할 거야. <laughs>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